옥황선녀 오늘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아득히 먼 옛날 인간 땅 지국성 강림들의 한 여자아이가 살았어요. 이 아이는 강림들 한복판에 움막을 짓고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이 혼자서 외롭게 살았는데 이 아이가 누구며 어디서 왔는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사람들은 강림들을 지나다가 이 아이를 보면 누구든지 한마디씩 물어봤죠. 너는 어디서 왔느냐?
저는 이 강림들에서 저절로 솟아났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
제가 강림들에서 솟아날 적에 배가 고프면 학이 날아와 먹을 것을 물어다 주고 날이 추우면 학이 날아와 날개 깃으로 덮어주어 아무 탓 없이 자랐습니다.
네 성과 이름은 무엇이냐?
성도 없고 이름도 없습니다.
그럼 나이는 몇 살이냐?
나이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성도 없고 이름도 없고 나이도 모르고 살아가는 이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도대체 어떤 이름을 지어주어야 할지 모르겠거든요. 궁리 끝에 그냥 오늘 만났다고 이름도 오늘이라고 지어줬어요. 그때부터 이 아이 이름은 오늘이가 됐어요. 오늘이는 날마다 강림들에 날아오는 날짐승, 길짐승들과 어울려 놀며 살았어요. 학과 함께 춤을 추고 꾀꼬리와 함께 노래 부르며 노루와 함께 다름박질하고 다람쥐와 함께 숨바꼭질하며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강림들 동쪽에 사는 바지왕의 어머니 백주 할머니가 오늘이를 찾아왔어요.
얘야, 오늘이야. 너는 내 어머니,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느냐? 저는 강림들에서 저절로 솟아나 어머니, 아버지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다. 내게도 어머니, 아버지가 있느니라.
오늘이는 제게도 어머니, 아버지가 있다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 제 어머니, 아버지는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내 어머니, 아버지는 원청강이라는 곳 부모궁에 살고 있단다. 원청강 부모궁은 어떻게 찾아갈 수 있습니까? 가는 길이 너무 멀고 험해 우리들 중에는 아무도 가본 사람이 없단다.
그 말을 들으니 오늘이는 더 굳은 마음이 생겼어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어머니 아버지를 찾아가겠다는 마음이었죠.
아무리 멀고 험한 길이라도 가겠습니다. 내 뜻이 정 그렇다면 흰 모래 땅 북쪽 언덕에 가보아라. 거기에 별충당이라는 정자가 있을 것이다. 그 정자에서 글 읽는 도령에게 물어보면 길을 가르쳐 줄 게야. 고맙습니다. 꼭 어머니 아버지를 찾겠습니다.
오늘이는 곧바로 길 떠날 채비를 하고 함께 놀던 날짐승 길짐승들에게 하직 인사를 했어요. 하악 꾀꼬리 노루 다람쥐에게 다녀올 동안 강림들을 잘 지켜달라고 당부했죠. 그리고 행장을 단단히 꾸린 다음 보퉁이 하나를 막대기에 묶어 어깨에 메고 길을 떠났어요. 흙바람 부는 흰모래 땅을 몇 날 며칠 동안 가로질러 북쪽 언덕에 닿으니 과연 별충당이라는 현판을 크게 써붙인 정자가 있고 거기에 한 도령이 앉아서 글을 읽고 있었어요. 오늘이는 정자 문 밖에서 날이 어두워지기를 기다리며 온종일 서 있었어요. 도령은 정자 안에서 쉬지 않고 글을 읽고 오늘이는 문 밖에서 하루 종일 서 있고 그러다 보니 날이 저물었어요. 오늘이는 조심조심 정자 안으로 들어가 말을 건넸지요.
저 지나가는 사람인데 말씀 좀 묻겠습니다.
그래도 도령은 책에서 눈도 떼지 않고 한마디 대답도 안 했어요.
저는 오늘이라는 사람인데 원청강 가는 길을 몰라 도련님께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그제서야 도령은 책에서 눈을 떼고 오늘이를 바라보더니 이미 날이 저물었으니 들어와 하룻밤 묵고 가시지요.
오늘이가 안으로 들어가니 총각이 먹을 것과 마실 물을 대접하고 나서 묻는 거예요. 나는 정상이라는 사람인데 옥황상제의 분부로 여기에 앉아 글을 읽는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아가씨는 무슨 일로 원천강을 찾아가시는지요?
어머니 아버지가 거기에 계신다기에 찾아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내 부탁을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원천강에 가거든 내가 언제까지 여기에서 글만 읽고 있어야 하는지 한번 알아봐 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길을 가르쳐 드리지요. 황모래 땅 동쪽 언덕에 가면 연화못이 있고 그 연못가에 크기가 다짜나 되는 큰 연꽃이 있을 것입니다. 그 연꽃에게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길을 알아가지고 그 이튿날 날이 밝자 또 길을 떠났어요. 뙤약볕이 내리쬐는 황모래 땅을 몇 날 며칠 가로질러 동쪽 언덕에 닿으니 과연 모양은 둥근 쟁반 같고 물빛은 거울처럼 맑은 연화못이 있고 그 연못에 크기가 다짜나 되는 큰 연꽃이 있었어요. 오늘이는 그 연꽃에게 물었죠.
연꽃님, 연꽃님, 원천강은 어디로 가야 하나요?
아가씨는 누구이며 원천강에는 무슨 일로 가십니까?
저는 오늘이라는 사람인데 어머니 아버지가 원천강에 계신다기에 찾아가는 길이랍니다.
그러면 제 부탁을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저는 동지 섣달이 되면 뿌리에 움이 들고 정월이 되면 그 움이 몸속에 들었다가 2월이 되면 줄기로 가고 3월이 되면 꽃이 핍니다. 그런데 가운데 줄기에만 꽃이 피고 다른 줄기에는 피지 않으니 그 까닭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원천강에 가거든 그 까닭을 물어봐 주십시오.
네, 꼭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길을 가르쳐 드리지요. 검은 모래 땅 서쪽에 가면 청수 바다가 있고 그 바닷가 모래밭에 몸길이 열다짜나 되는 큰 이무기가 이리저리 뒹굴고 있을 것입니다. 그 이무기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이는 연꽃과 작별을 하고 또 길을 떠났어요. 무릎까지 푹푹 빠지는 검은 모래 땅을 몇 날 며칠 가로질러 서쪽으로 가니 과연 깊이를 알 수 없는 청수 바다가 끝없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그 바닷가 모래밭에 몸 길이 15자나 되는 큰 이무기가 이리 뒹굴 저리 뒹굴 구르고 있었어요. 오늘이는 그 이무기한테 길을 물었어요.
이무기님, 이무기님, 어찌하면 원천강에 갈 수 있나요?
내가 여기서 3000년을 살아도 원천강 가는 사람은 못 보았는데 그대는 무슨 일로 여기까지 왔습니까?
어머니 아버지를 찾아 흰 모래땅, 황모래땅, 검은 모래땅을 지나 여기까지 왔답니다.
그러면 내 부탁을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다른 이무기들은 여의주 하나만 가지고도 용이 되어 올라가는데 나는 어찌하여 여의주 세 개를 가지고도 3000년이 지나도록 용이 되지 못하는지 원천강에 가거든 그 까닭을 알아봐 주십시오.
반드시 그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 등에 올라타십시오. 오늘이가 이무기 등에 올라타니 이무기는 바다로 풍덩 뛰어들어 유유히 헤엄을 쳐서 끝없는 청수바다를 건너는 거예요. 사흘 밤낮 동안 넓디 넓은 청수바다를 헤엄쳐 가서 건너편 모래밭에 오늘이를 내려주었어요. 그러고 나서 길도 가르쳐줬죠.
이 길로 가다 보면 흰모래 땅 북쪽 언덕 별충당과 똑같이 생긴 정자가 있고 거기에 내일이라는 낭자가 글을 읽고 있을 것입니다. 그 낭자에게 길을 물어보십시오. 나는 여기서 그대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이가 이무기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이무기가 가르쳐준 길로 걸어갔지요. 몇 날 며칠을 걸어가니 흰모래 땅 북쪽 언덕 별충당과 똑같이 생긴 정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웬 낭자가 앉아 글을 읽고 있었어요. 정자 모양도 같거니와 글 읽는 모습도 장상도령과 똑같더래요. 오늘이가 처녀에게 물었어요.
글 읽는 아가씨, 말씀 좀 묻겠습니다.
그래도 처녀는 책에서 눈도 떼지 않고 한마디 대답도 안 했어요.
저는 오늘이라는 사람인데 원천강 가는 길을 물어보러 왔습니다.
그제서야 처녀가 돌아보더니 웃으면서 대답을 했어요.
나는 내일이라는 사람인데 그대의 이름이 오늘이라고 하니 인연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원천강에는 무슨 일로 가십니까? 어머니 아버지를 만나 뵈러 갑니다. 그러면 제 부탁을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저는 이 정자에서 10년째 글만 읽고 있는데 대체 언제까지 글만 읽고 있어야 하는지 알아봐 주십시오. 꼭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길을 가르쳐 드리지요. 이 길로 가다가 바위산을 3번 넘으면 감로정이라는 우물이 있고 거기에 선녀들이 물을 푸고 있을 것입니다. 그 선녀들에게 길을 물어보십시오.
오늘이가 내일이와 헤어져서 또 걸어가다 보니 커다란 바위산이 앞을 가로막는데 얼마나 높은지 그 꼭대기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 산을 몇 날 며칠 동안 넘어가니 똑같은 바위산이 또 하나 앞을 가로막고 그 산을 넘으니 똑같은 산이 또 하나 나타나고 이래서 똑같은 바위산을 세 번 넘으니 과연 감로정 세 글자가 또렷이 새겨진 바위 밑에 우물이 하나 있었어요. 거기서 세 선녀가 바가지로 물을 푸는데 그냥 푸는 것이 아니라 훌쩍훌쩍 울면서 물을 푸고 있었어요. 오늘이가 선녀들에게 물었죠.
선녀님들은 왜 울면서 물을 푸고 계십니까? <laughs> 저희들은 본래 옥황상제의 시녀들이었는데 죄를 짓고 여기에 귀양 와서 물을 푸고 있습니다. 이 우물에 물을 다 퍼내어 바닥이 보여야 죄를 씻고 옥황궁으로 돌아갈 곳인데 바가지 밑이 뚫려서 퍼내도 퍼내도 끝이 없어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이가 딱하게 여기고 산에 가서 정당풀을 베어와 꼭꼭 뭉쳐 말뚝처럼 만들었어요. 그것으로 바가지 구멍을 막고 송진을 녹여 칠한 다음 볕에 말려 굳혔죠. 그러니 바가지로 물을 퍼도 한 방울도 새지 않았어요. 선녀들 셋과 오늘이가 힘을 합쳐 바가지로 우물물을 퍼내기를 사흘밤 사흘낮 동안 했더니 우물물이 다 나와서 바닥이 보였어요. 그래서 선녀들이 죄를 씻고 옥황궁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죠. 선녀들이 기뻐하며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오늘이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했어요.
아가씨가 아니었던들 우리는 평생 동안 밑이 뚫린 바가지로 물을 푸고 있을 뻔했습니다. 이 은혜를 무엇으로 갚을까요?
저는 어머니 아버지를 만나 뵈러 원천강에 가는 길입니다. 원컨대 원천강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런 일이라면 아무 걱정 마십시오. 옥황궁에 가려면 원천강을 거쳐서 가야 하니 우리와 함께 가십시다.
그래서 오늘이는 선녀들을 따라갔어요. 선녀들을 따라 산을 몇 번 더 넘고 강을 몇 번 더 건너 몇 날 며칠을 가니 큰 마을이 나타났는데 커다란 절이 산과 들을 뒤덮었고 철옹성이 사방에 둘러쳐져 있더래요.
이곳이 원천강입니다. 부디 부모님을 만나 행복하게 사십시오. 그럼 우리는 갈 길이 바빠 옥황궁으로 떠나겠습니다.
선녀들과 작별하고 난 뒤 오늘이가 성문 앞에 가까이 가서 성문을 열려 하니 문 지키는 수문장이 도끼 눈을 부라리며 달려와 앞을 가로막았어요.
너는 대체 누구이기에 함부로 문을 열려 하느냐?
저는 인간 땅 강림들에서 온 오늘이라는 사람입니다. 원천강 부모궁에 계시는 어머니 아버지를 뵈러 왔으니 문을 열어주십시오.
너의 부모님이 대체 네 시냐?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문을 열어줄 수 없느니라. 왔던 길로 되돌아가거라.
수문장이 문 앞에 버티고 서서 되돌아가라고 호통치니 오늘이는 그만 기가 탁 막혀버렸어요. 어머니 아버지를 만나 뵙겠다고 강림들에서 여기까지 그 머나먼 길을 물어물어 찾아왔는데 코앞에서 되돌아가라니 기가 막히지 안 막히겠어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을 하면서 죽을 길을 찾았어요.
아버지, 어머니 용서하십시오. 왔던 길을 되돌아가느니 오늘이는 차라리 여기서 죽겠습니다. 저 하나 죽은 것은 원통할 일 없으나 오던 길에 받은 부탁을 못 들어주고 가는 것이 죄스러울 뿐입니다. <laughs>
성문 대들보에 목을 메어 막 죽으려 하는데 성 안에서 차사가 말을 타고 달려와 얼른 성문을 열라고 소리쳤어요. 문지기가 문을 여니 부모 궁에서 온 차사가 오늘이를 말에 태워 성 안으로 데려갔어요. 성 안에서 제일 큰 집 부모 궁에 썩 들어가 뜰 앞에서 말을 내리니 신성 같은 노부부가 높은 마루에 서 있다가 묻는 거예요. 너는 어디서 온 누구냐?
예, 강림들에서 온 오늘이입니다.
강림들에서는 어떻게 살았느냐?
배가 고프면 학이 날아와 먹을 것을 물어다 주고 날이 추우면 학이 날아와 날갯깃으로 덮어주어 아무 탈 없이 잘 자랐습니다.
그렇다면 내 딸이 틀림없구나. 그제서야 오늘이가 눈을 들어 어머니 아버지를 자세히 보니 어머니는 12폭 흰 비단 두루마기에 부채를 손에 들고 섰고 아버지는 하얀 배 징령도포에 명아주 지팡이를 짚고 있었어요. 어머니 아버지가 높은 마루에서 내려와 오늘이 손을 잡고 반겨 맞아주니 오늘이 눈에서는 눈물이 절로 났죠. 강림들에서 너를 낳던 날 우리는 원천강을 다스리라는 옥황상제명을 받고 이곳으로 와 부모궁에서 살게 됐단다. 강보에 쌓인 너를 홀로 남겨두고 떠나면서 춤추는 학에게 내 뒷바라지를 맡겼더니 이렇게 의젓하게 자랐구나. 바쁘게 오느라 이름도 못 지어주고 떠났더니 오늘이라는 이름까지 얻었구나. 궁 안으로 들어가 사흘밤 사흘낮을 그동안 쌓인 이야기 나누느라 보내고 나서 어머니 아버지 손에 이끌려 원천강 곳곳을 구경했어요. 원천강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함께 있어서 앞을 보면 봄꽃이 만발해 있고 뒤를 보면 흰 눈이 쌓여 있더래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신선이라 밥을 안 먹어도 살고 잠을 안 자도 살았지요. 원천강에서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꿈같은 새 일의 20하루를 보낸 뒤에 오늘이는 부모님께 하직 인사를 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저는 여기서 천년만년 살고 싶으나 오다가 부탁받은 일이 있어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고서 부탁받은 것을 하나하나 물어봤죠. 어머니 아버지가 다 듣더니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셨어요. 장상도령과 내일 낭자는 하늘이 내린 배필인데 서로가 서로를 모르고 있으니 글만 읽고 있을 수밖에 없구나. 당장이라도 둘이 혼인하면 오래오래 영화를 누릴 것이다. 연화못 연꽃은 가운데 줄기의 꽃을 따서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주면 다른 줄기의 꽃도 만발하게 될 것이다.
청수바다 이무기는 여의주를 한 개만 가지고 있으면 당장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갈 것인데 욕심이 많아 여의주를 세 개나 가지고 있는 탓에 용이 못 되는 것이니라. 여의주 두 개를 처음 만난 사람에게 주라고 이르거라. 그리고 만일 누구든지 연화 못 연꽃 한 송이와 여의주를 얻으면 옥황궁 선녀가 될 것이니라. 오늘이가 그 말을 잘 새겨듣고 어머니 아버지께 하직 인사를 드리고 나서 길을 떠났어요. 가던 길을 되짚어 돌아오는 거죠. 몇 날 며칠이 걸려 감로정을 지나고 또 몇 날 며칠이 걸려 바위산을 세 번 넘어 별충당과 똑같이 생긴 정자에 이르렀어요. 거기에서 글 읽고 있는 내일이를 만났죠. 오, 오늘 아가씨가 돌아왔군요. 그래, 내가 부탁한 것은 알아보았습니까?
예, 내일 아기씨는 장상도령과 혼인을 하면 오래오래 영화를 누릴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요? 그렇지만 나는 장상도령이 누군지 어디에 사는지도 모르는걸요? 그것은 제가 알고 있으니 저를 따라오십시오.
오늘이는 내일이를 데리고 또 길을 떠났어요. 몇 날 며칠을 걸어 청수바다에 이르니 이무기가 바닷가 모래밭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꼭 돌아오실 줄 알았습니다. 그래, 원청강 신선님이 뭐라고 하시던가요?
여의주를 세 개나 가진 것은 욕심이니 두 개를 처음 만난 사람에게 주면 하늘로 올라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 그래요? 처음 만난 사람이란 당신을 두고 하는 말이니 이것을 받으십시오.
이무기가 여의주 두 개를 오늘이에게 주기에 그걸 받았어요. 그러고 나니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면서 오색구름이 피어오르고 이무기는 드디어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갔어요. 오늘이와 내일이는 또다시 길을 떠났죠. 무릎까지 푹푹 빠지는 검은 모래땅, 몇 날 며칠 가로질러 동쪽으로 가서 연화못에 이르렀어요. 그러니 연꽃이 기다리고 있다가 반겨 맞아주는 거예요. 오늘 아가씨 어서 오십시오. 제가 부탁한 것은 알아보셨습니까?
네, 가운데 줄기에 꽃을 따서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주면 다른 줄기에 꽃이 만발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요? 아기씨가 바로 처음 만난 사람이니 가운데 줄기의 꽃을 따가십시오. 오늘이가 연꽃 한 송이를 따 가지니 연꽃은 금세 온 가지마다 고운 꽃을 활짝 피워 사방에 향기가 가득하게 됐어요. 오늘이는 연꽃과 헤어져 또 길을 떠났지요. 떼약볕이 내리쬐는 황모래 땅을 몇 날 며칠 가로질러 서쪽으로 가서 별충당에 이르렀습니다. 장상도령은 아직까지 정자 안에서 글을 읽고 있었어요.
도련님, 오늘이가 원천강에서 돌아왔습니다.
아, 돌아오셨군요. 그래, 저는 언제까지 여기서 글만 읽고 있어야 하는지 알아보셨습니까?
이제 글을 그만 읽으셔도 되겠습니다. 여기 저와 함께 온 내일 아기씨와 혼인을 하면 오래오래 영화를 누리실 것입니다.
장상도령과 내일 낭자가 혼인을 하여 부부가 되니 이제 오늘이가 부탁받은 일은 모두 들어준 셈이었죠. 오늘이는 다시 흙바람 부는 흰모래 땅을 몇 날 며칠 동안 가로질러 남쪽으로 내려와 강림들에 이르렀어요. 강림들에 돌아온 오늘이는 어머니 아버지 있는 곳을 가르쳐준 백주 할머니를 찾아가 그 보답으로 여의주 하나를 선물했죠. 그러고 나서 학, 꾀꼬리, 노루, 다람쥐를 다시 만나 춤추고 노래하며 행복한 세월을 보냈답니다. 나중에 오늘이는 연화못 연꽃 한 송이와 여의주를 가진 덕분에 옥황군 옥황상제의 부름을 받고 하늘로 올라가 선녀가 되었는데 그 뒤로 인간 땅에 내려와 절마다 다니면서 원천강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어내는 일도 맡아보았답니다.